먼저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정 유튜브 영상을 연속으로 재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연속 재생할 영상을 선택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하나의 영상을 연속 재생하는 방법입니다. 영상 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빠른 실행 메뉴를 띄웁니다. 그리고 메뉴 목록에서 연속 재생을 선택합니다. 연속 재생으로 체크가 되어 있으면 영상이 끝나자마자 바로 자동 재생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재생 목록을 통해 연속으로 재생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영상을 재생 목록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 저장 버튼이 보이시죠? 저장 버튼을 눌러 동영상 저장창을 띄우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 재생 목록 폴더를 생성합니다. 폴더가 만들어지면 자동으로 영상은 저장이 됩니다. 이제 방금 만든 재생 목록 폴더를 찾아 연속 재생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왼쪽 상단 더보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화면에 나타난 목록에서 이전에 만들었던 재생 목록 폴더를 찾습니다. 해당 영상을 확인했다면 왼쪽 사이드로 이동해서 모두 재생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에 영상이 재생되면 화면 하단이나 오른쪽 재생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재생 목록 제일 상단에 재생 목록 연속 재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처럼 두 번째 방법은 여러 영상을 한 번에 모아 연속으로 재생하고 싶을 때 주로 이용합니다.